자, 지금 민주당 난리가 났습니다. 자, 민주당 난리가 났어요. 사실상 민주당의 싸움판 구경하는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매우 재밌게 지금 보고 계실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개인적으로는 너무 재밌는데요. 한편으로는 참 걱정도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지금 이재명이 사당화 공천 작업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 진보당, 더 나아가 좌파 시민단체들과 손을 잡으면서 비례정당까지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의 민주당도 정말 어처구니 없는 당이지만 이재명이 만들겠다는 추후의 민주당은요, 정말 이건요, 이 대한민국에 존재하면 안 되는 그런 정당이란 생각이 들 정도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반드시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단순히 우리가 웃고만 넘어갈 일이 아니라 그 웃음을 넘어서서 행동까지 이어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 민주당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느냐? 벌써 좌파들 내에서도 난리가 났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자 제가 한겨레와 경향신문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무슨 얘기냐? 오늘 한겨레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수진 탈당, 박용진 재심기각, 커지는 민주당 공천 파동. 더 나아가 사설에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내분 초래한 공천이 합리적이라고 일축한 이 대표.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공천과 그 과정 속에 이재명의 말을 비판하고 있는 게 한겨레 보도입니다. 경향신문은요, 더 세요. 무능, 무책임, 독선, 리더십, 민주당 총선 최대 리스크된 이재명. 더 나아가 의총 불참한 이재명, 공천 내용 직접 수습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향신문은 민주당이 아니라 지금 이재명을 아예 직격해서 때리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에서 뭐라는 겁니까? 무능하다, 무책임하다, 독선적이다. 그게 지금 이재명의 무너진 리더십이다 라고 경향신문은 대놓고 이재명을 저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좌파들이 보기에도 이재명은 아니다. 이재명 이거 문제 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은요, 말 안 들어요. 이재명은요, 물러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재명 어제 어떤 얘기 했습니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 뭐 나한테 툭하면 사퇴 요구를 하느냐. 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일 년 삼백육십 일 대표 바꿀 거냐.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긴즉슨 뭐겠습니까? 나는 절대 안 물러난다. 나는 절대 방탄조끼 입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웃긴 건 무엇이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유, 지금 공천 어느 때보다 혼란이 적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진짜 대단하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지금 민주당 공천 파열음이 어느 정도 나고 있는지, 그 공천과 관련돼서 얼마나 문제가 되고 있는지를 모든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그거 문제 없어. 어느 때보다 혼란이 적다. 라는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재명 씨, 어느 때보다 혼란이 많아요. 어느 때보다. 아, 생각해 보십시오. 본인이 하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들었다고 공개적으로 말하는 국회의원이 벌써 여섯 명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적 없어요. 심지어 지금 노웅래는 뭐하고 있습니까? 단식 투쟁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재명이 앉는 그 자리 앞에서. 근데 이재명은 이걸 두고 지금 혼란이 적다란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사실상 물러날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무엇보다 이재명이 어제 전 가장 깜짝 놀랐던 건 바로 이 얘기입니다. 지금 민주당 공천 평가와 관련돼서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동료 평가 빵점 맞은 분도 있다라면서 웃음을 터뜨렸다는 거예요. 자, 정말 전 이재명이 무섭습니다. 아니, 이게 웃을 일입니까? 아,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이 당대표로 몸을 담고 있는 그 당이에요. 그 당 내에서 그 현역 의원이 동료 평가에 빵점을 맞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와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이 오히려 침묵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자기 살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야, 저 사람 빵점 맞았어. 아, 웃기지? 하고 이거를 기자들 앞에서 웃음을 터뜨렸다는 거예요. 야, 진짜 이재명 대단하다. 이런 이재명을 지지하는 개딸들은 더 대단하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한번 학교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학교라고. 학교에, 학교에 담임 선생님이 우리 반에 제 빵점 맞았어요 라고 지금 공개적으로 알리고 있는 겁니다. 기자들 불러다가. 그 선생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려요. 학생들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이재명은요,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요. 자신이 몸을 담고 있는, 자신이 당대표를 맡고 있는 민주당 현역 의원들에게 지금 모욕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지금 말하면서 뭐 하고 있다는 겁니까? 웃었다라는 거예요. 공개 석상에서. 야, 정말 이 사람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물불 안 가리는 사람이다. 나 혼자 살면 그게 뭐든지 다 상관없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결국 뭐겠습니까? 공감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공감 능력이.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저는 이재명의 정치 멈춰야 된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결국 뭐겠어요? 다 닥쳐. 나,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 니들 빵점 맞았는데 뭔 소리가 있어. 지금 공천 내가 볼 때는 가장 공천해. 이 파열음 아무것도 아니야. 라면서 모두를 향해서, 심지어 민주당 원로들까지도 이재명의 목소리를 내는데 그 원로들을 향해서도 입 가리라는 겁니다. 닥치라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은요. 이게 바로 지금 이재명의 민주당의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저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이재명이 저래주면 좋아요. 왜냐? 이재명이 저러면 저럴수록 우리는 총선에서 이길 거니까. 우리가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꼽힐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재명이 제발 당대표직 안 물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총선이 끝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그 대표직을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재명이 그 대표직을 이어나가면서 지금 하는 짓들이 어떤 얘기입니까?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을 공천하고 있잖아요. 심지어 통진당 후신, 진보당, 더 나아가 천안함, 광우병, 괴담 세력들과 손잡아서 의석수 나눠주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이건 단순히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니다. 민주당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국가에 대한 문제다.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 크나큰 걸림돌이 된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빨리 이재명 정치 끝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이고, 그 이재명의 정치를 끝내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총선에서 압승 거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압승을 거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배지 안 달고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국회에서 안 나오고요. 더 말이 안 되는 말, 법안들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뭐 하고 있다라는 겁니까? 이런 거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랑곳하지 않고 친명들에게 대거 단수공천하고 있습니다. 안규백, 코딱지 파준 김, 박찬대, 네. 장경태, 문진석, 황명선, 남영희 등 이렇게 친명들에게 단수공천 해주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재명의 과거 대장동 변호를 맡았었던 그 변호사들에게 지금 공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박균택, 조상호, 더 나아가 임윤태, 김기표, 더 나아가 이건태, 김동아. 사실상 민주당의 양지라고 불릴 수 있는 그곳에다가 지금 사실상 경선 내지는 네, 공천 작업을 하려고 지금 민주당, 이재명 민주당이 진행 중이라는 것이죠. 자, 이렇기 때문에 저는 한동훈 위원장의 말이 너무 공감이 됩니다. 한동훈 위원장 뭐라 그랬습니까? 이재명 대장동 변호사 공천은 변호사비 대납하는 것이라 말했는데 이거 저는 너무 공감이 됩니다. 이런 와중에서 오늘 민주당이 뭐 하냐면요. 이런 거 한대요, 여러분. 야, 이성윤을 영입을 하는데요. 그냥 영입을 하는 게 아니라 인재 영입을 한다는 겁니다. 야, 진짜 대단하다. 야, 아니, 야, 진짜, 와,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야, 그러니까 이성윤이를 지금, 이성윤이가 자기 총선 나가겠다고 지금 밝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민주당을 갈까 아니면 조국을 따라갈까 굉장히 많은 관심사이 몰렸었는데 지금 민주당이 이성윤 영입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인재 영입도 아니고 인재 영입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충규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이성윤이가 인재입니까?
네? 총선에서 배지 달 만큼 인재예요? 이성윤이 우리 국민을 위해서 뭐를 했는데요? 국가를 위해서 뭐를 했습니까? 문재인 정권 당시 문재인 정권 꼬리 잡고 영전했던 게 이성윤 아니겠습니까? 추미애 따라서 문재인 정권 따라서 윤석열 정부 말도 안 되는 수사 벌이고 말도 안 되는 징계감사 벌였던 게 이성윤 아니냐고요. 아니 그런 사람을 어떻게 인재 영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건요, 저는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라고 보는 겁니다. 우롱하는 거 보라는 거예요. 네? 이성윤이 인재입니다라는 말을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공감하겠냐는 그 말입니다. 근데 이걸 지금 이재명 민주당이 한다라는 거예요. 야, 모르겠어요. 민주당 수준에는 이런 이성윤이가 인재라고 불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국민들은 전혀 다른 생각하고 있다. 민주당이 생각하는 인재라는 생각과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인재라는 수준 차이가 이만큼 나고 있다라는 걸 이 이성윤 한 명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이와 관련해서 심판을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그런데 이 심판의 목소리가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 먼저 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꿀잼 포인트로 보고 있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어제 컷오프된 사람들이에요. 컷오프된 사람들. 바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어제 컷오프된 노웅래, 이수진, 김민철, 양기대입니다. 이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지켜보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노웅래와 이수진입니다. 실제 이수진은 어제 탈당 기자회견을 했고, 어제 노웅래는 이렇게 지금 회의, 국회 당 대표실 이 회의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단식 농성하고 있습니다. 노웅래가 앉는 뒷자리가 이재명이 앉는 자리예요. 실제 이재명 여기서 회의를 열어야 되는데 지금 노웅래가 방석 깔고 지금 단식 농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제 이수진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앞장서 이재명 도운 것 후회한다. 더 나아가 이재명 백현동 재판 거짓말하고 있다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즉에 하지. 진즉에. 에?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을 향해서 그렇게 목소리를 낼 때 진즉에 이런 소리를 하죠. 지금 와서야 이런 소리 한다 우리 국민들이 아이고 이수진 잘하네 라고 받아주겠습니까? 네, 참 이수진이 많이 늦어도 너무 늦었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고, 노웅래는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횡포이자 독재다 이런 얘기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금품 재판받는 게 나 혼자냐 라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수진과 노웅래가 컷오프 되는 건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떨어질만 하잖아요. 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이수진이 그동안 어떤 의정 활동을 한지 우리 알고 있고, 더 나아가 노웅래는 돈봉투, 부스러기라는 사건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수진과 노웅래가 컷오프 되는 건 당연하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어떤 생각도 듭니까?
이재명은이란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이란 생각. 왜냐? 이재명이란 사람이 민주당 당대표에 있고 이재명 공천받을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이재명을 기준으로 봤을 때 과연 민주당 내부에서 이수진과 노웅래가 컷오프 될 사항이냐라는 생각까지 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수진과 노웅래가 반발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간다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바로 이재명 때문에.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어제 제가 티비조선 보다가 너무 놀랐습니다. 우리 티비조선 기자분들 잔인해. 많이 잔인해. 자, 무슨 얘기냐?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우선 영상 하나 보여드리고 방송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티비조선이 단식 농성을 하고 있는 노웅래 뒤에 가가지고요. 네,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어떻게 하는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직접 한번 들어보십시오.
공천에서 탈락한 의원들의 반발이 계파를 불문하고 터져나오면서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이 최대 위기를 맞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티비조선 오현주입니다.
자, 티비조선 <laughs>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네? 아니, 이렇게 <laughs> 단식 농성하느라고 앉아 있는데 그것을 배경 삼아가지고 지금 저렇게 브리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 참 이게 지금 민주당 꼬라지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네, 이마만큼 지금 민주당이 망가지고 있다. 민주당이 파열음이 수면 위로 떠오르다 못해가지고 폭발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과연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어떻게 나올지 제가 지켜볼 건데, 자, 저는 참고로 그래서 이재명이 노웅래한테 한 가지 줬으면 좋겠습니다. 뭘 줬으면 좋겠냐면요. 지금 노웅래 단식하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단식 선배예요. 근데 그때 당시 이재명이 무려 며칠간 단식을 했습니까? 네? 거의 뭐 십 일 가까이 단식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이 물러나지 않는 가운데 노웅래도 더 많은 단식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재명이 그 많은 단식을 하면서 그 오, 오랜 기간 동안 단식을 하면서 어떻게 버텼다라는 겁니까? 이거 가지고 버텼다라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네. 자, 그러니까 노웅래가 단식을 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버티기 위해서는 뭐 필요하다는 겁니까? 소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냥 소금도 아니고요. 갈릭 소금에 와인 소금에 보온병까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요런 것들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문이지 않았습니까? 의문. 그때 당시에 이재명이 단식을 오랜 기간 동안 했는데 심지어 이재명은 우리가 알기로는 당뇨병 환자로 알고 있는데 그 당뇨병 환자가 오랜 기간 동안 단식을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네? 크게 문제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뭐라는 겁니까? 바로 저 소금 그리고 보온병에 든 정체불명의 어떤 액체 때문에 이재명이 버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노웅래한테 전달해 주세요.
그게 도덕 아니겠습니까? 그게 상의 아니겠습니까? 왜냐? 지금 총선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아직도 사십팔 일 남았습니다. 그러면 노웅래가 약 사십 일 동안 단식을 이어와 나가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이재명이 버텼던 이 준비물들이 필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재명은 노웅래한테 이 준비물 꼭 주기를 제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뭐겠습니까? 이재명의 단식이 어이없었다라는 것이고, 지금 노웅래와 관련된 단식에 대해서 이재명이 전혀 꿈쩍을 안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런 가운데서 지금 민주당의 비밀들이 하나하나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현역 의원들이 반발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기준이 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자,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 기준이 이재명 기준이라는 것. 그러니까 시스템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즉 이재명 마음대로 공천 줄 사람 주고 이재명 마음대로 공천 주기 싫은 사람 주지 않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는요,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죠. 이재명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가장 어처구니 없는 건 무엇이겠습니까? 이재명은요, 의정활동 내용을 보면은 하위 영 점 일 퍼센트라고요. 아니, 법안 발의 여섯 건이 웬 말입니까? 상임위 출석률이 삼십육 퍼센트가 웬 말이에요. 이재명 그렇기 때문이라도 뭡니까? 하위 영 점 일 퍼센트를 받고도 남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지금 알려지기로는 이 컷오프 명단에 들어있지 않고 하위 이십 퍼센트 명단에 들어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그 이유가 지금 밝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민주당이 평가 기준을 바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재명이 유리하게. 자, 무슨 얘기냐? 바로 이런 겁니다. 당대표 평가는 조정했다라는 겁니다. 당대표 평가는 조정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이런 겁니다, 친구 여러분. 자, 보시면요, 이런 거예요. 민주당이 지난해 구월 십오일에 작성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평가 분야 방법 서류 의정활동 부분에서 당대표와 국무위원의 경우 수행기간에 비례해 입법 수행 실적, 위원회 수행 실적, 본회의 질문 수행 실적의 평균 점수를 가산함이라고 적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벌써 가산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지난 구월 십오일에요. 이번 공천을 함에 있어서 이재명은요, 이미 당대표를 맡고 있기 때문에 가산 점수 주겠다라고 밝힌 거예요. 지난해 구월 십오일에. 그런데 이게 모자랐나 봐. 이미 지난해 구월 십오일 날 가산 점수를 주겠다라고 민주당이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당무위원회에서 해당 안건을 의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이게 모자랐던 겁니다. 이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 또 바꿨어요. 언제? 지난해 시월 육일에.
지난해 시월 육일 각 의원실에 배포된 평가 기준 자료에는 해당 부분이 당대표와 국무위원의 경우 수행기간에 비례해 입법 수행 실적 등 일부 항목 점수 조정이라고 뒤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평가를 이뤄지기 직전에 평균 점수 가산이라는 정량적 기준을 조정이라는 모호한 기준으로 바꿨다라는 겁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이재명은요, 가산 점수를 줘도 안 됐던 거예요. 가산 점수를 줘도. 그러니까 현역 의원 평가를 함에 있어서 이재명은요, 가산 점수를 줘도 안 되니까요, 가산 점수를 넘어서 뭐 하는 겁니까? 아예 대놓고 평가를 조정하겠다라는 말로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정량화된 가산 점수를 줘도 이재명은 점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하위 영 점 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가산 점수를 넘어서 이제는 애매모호하게 우리가 평가를 조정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래서 이재명이 지금 하위 이십 퍼센트 통보를 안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래서 이재명이 지금 공천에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 마음이라는 거예요. 야, 그야말로 이재명 공천을 주기 위해서 참 별의 별짓들을 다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인데, 자, 중요한 건 이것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 이런 공천 작업 중에서 가장 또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민주당의 정체불명의 여론조사입니다. 자, 그런데 그 여론조사와 관련돼가 지금 어떤 기업들이, 어떤 업체들이 있다라는 겁니까? 실제 이재명의 성남시장에 있을 때 용역업체가 맡았다라는 겁니다. 그 용역업체가 어디라는 겁니까? 바로 한국인 리서치라는 곳이에요. 자, 제가 보여드렸죠. 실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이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재명의 성남시장 시절 한국인 리, 한국인텔 리서치라는 곳에서 성남시 시민만족도 조사 보고서를 만들었다라는 얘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기업이요, 민주당의 여론조사 업체로 선정되는 과정 속에서 지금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친명 김병기가 관여됐다라는 거예요. 김병기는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현재 당 수석 사무부총장을 맡고 있고요, 공천관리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명배제 여론조사 업체 추가 선정에 있어서 이 친명 김병기가 관여됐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 여론조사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총 네 개를 맡고 있습니다. 현역 의원 평가 여론조사, 총선 후보자 적합도 조사, 경선 에이에스알 조사, 비공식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두 다 포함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여기에요. 리서치 디엔에이. 네 개가 다 포함됩니다. 네 개가. 그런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신규 여러분? 바로 이거죠.
비공식 여론조사. 거기가 지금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공식적인 리서치 디엔에이가 아니라 한국인 리스, 한국인텔 리서치란 이름으로 조사를 하고 있고, 이 한국 리서치라는 곳은 과거 이재명이 성남시장에 있을 때 뭐 했다라는 겁니까? 여론조사를 맡았던 용역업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업체가 추가 선정되는 그 과정에서 친명 김병기가 관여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민주당의 상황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자, 어제 더 충격적인 소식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거 보고 놀랬어요. 엄마 폰을 우리 주소로 경선 여론조작 정황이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자, 이 얘기가 무엇인지 우선 에스비에스 보도부터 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여야는 당내 경선용 여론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이동통신사가 가입자들의 휴대전화 가상번호를 제공해 이뤄지는데요. 조사 지역의 유권자를 골라내는 기준이 휴대전화 요금 청구지입니다. 이렇다 보니 청구지 수령 주소를 바꿔서 여론조사에 대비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실제 한 예비 후보자를 지지하는 에스엔에스 대화방에서 이런 논의가 오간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원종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자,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경선 여론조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해당 지역에 후보들이 있고 그 각 후보들을 두고 경선을 벌여요. 그 경선을 함에 있어서 여론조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지역 경선이에요. 지역구 경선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한테 전화 걸어야 됩니까? 그 지역구에 살고 있는 주민분들한테 전화를 걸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주소지를 옮겼다라는 거예요. 주소지를. 뭐 하기 위해서? 경선에 특정 후보에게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뭐 했다라는 겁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엄마 폰을 우리 집 주소로 바꿨다라는 거예요. 실제 그 지역에 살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엄마 폰을 우리 집 주소로 만들었다라는 그 문자 대화방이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민주당이에요. 서울의 한 민주당 지역구 예비후보 캠프가 개설한 에스엔에스 단체 대화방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런 일까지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 민주당은요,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왜 심각한 거냐? 공천 과정도 뭔가 이상하고 심지어는 그 공천 과정을 넘어서 경선 과정에도 지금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A부터 Z까지가 다 이상한 거예요. 하나도 공정한 게 없고 하나도 투명한 게 없고 하나도 정확한 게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공천 과정이고요. 이런 과정 속에서 민주당이 후보 내세우겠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 뒷감당을 이재명 민주당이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과연 어떠한 총선 결과가 나올지 저는 너무나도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어떤 얘기를 할지, 어떤 조치를 취할지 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진짜 큰 게 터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진짜 큰 게 터져요. 자, 무슨 얘기냐? 얼마 전에 이낙연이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낙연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민주, 방탄 잘할 사람만 공천을 한다. 괴멸절 충도 내주에 나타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내에 민주당 내부에서 괴멸절 충돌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번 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벌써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이 평일 마지막 날이에요. 그러면 오늘 내로 뭔가 일이 터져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어떤 일 터지냐면요. 민주당이 임종석 컷오프 발표한대요. 드디어 임종석에 대한 컷오프를 민주당이 발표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 나는 겁니다. 친명과 친문의 전쟁 나는 거예요. 임종석을 필두로 한 친문들이 드디어 이재명을 향해서 전쟁 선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과연 오늘 민주당 내부에서 어떤 또 뉴스들이 나올지, 어떤 흥미진진한 소식들이 나올지 저는 잘 지켜보면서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